육백칠십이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 상사는 부하를 고를 수 있지만 사람이 사람을 고르는 거 웬만해선 맞지 않는다. 고르는 게 갑이어도 수족 같은 을 찾기 어렵다. 권력으로 누리면 된다고? 어쨌거나 누구는 다친다. 어쨌거나 누구든 다친다. 사람이 모여 사는데 사람이 모여 사는 사회에 선택하고 선택받는 건 불가피하다. 올바른 선택이란 만남 이후 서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사랑도 결혼이란 계약으로 쉽게 깨지지 않게끔 마무리 처리한다. 취직도 계약을 맺으면서 쉽게 드나들거나 일을 대충 못하게끔 올가매거나 엮는 역할을 한다. 부모 자식 간에 무슨 계약은 없는데 피붙이라 잘 흘러갈 거라는 예측이 있어서겠다. 문제는 그리 순조롭게 되지 않지만 말이다. 환갑 나이까지 항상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는 게 사람과 사람 사이다. 나름 온갖 경험을 해봤어도 여전히 완전 자신 없는 분야임에 틀림없다. 사람이 사람을 고르는 거 웬만해선 맞지 않는다. 고르는 게 갑이어도 수족 같은 걸 찾기 어렵다. 권력으로 누르면 된다고? 어쨌거나 누구든 다친다. 사람이 모여 사는 사회에 선택하고 선택받는 건 불가피하다. 올바른 선택이란 만남 이후 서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